야곱은 20년이나 하란 땅에서 살고 있었지만 그 하란 땅을 자신의 고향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또 다른 자아라 할 수 있는 쌍둥이 형 에서와의 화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에서와의 화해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자신과의 화해이기도 했습니다. 야곱은 에서에게 상처를 입히면서 자신의 영혼에도 상처를 입혔기 때문입니다. 과거와의 화해 없이 그의 미래는 창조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야곱의 귀향길은 통합과 화해로 나아가는 길이었던 것이죠. 야곱은 현실에만 몰입한 채 20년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야곱에게 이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그를 깨우쳐 주십니다. 우리가 방향을 잃은 채 방황할 때 하나님은 말씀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자기 현 주소를 모르고 방황할 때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만 인생의 방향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이 이 길이구나, 이것을 정확히 깨닫게 되는 곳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어난 야곱은 이제 결단을 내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힘을 얻은 그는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떠나기로 결단해요. 여러분, 말씀이 임하자 길이 열리는 거예요. 약속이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약속의 말씀만이 잠자고 있는 내 영혼을 깨우게 합니다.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 때 잃어버린 나의 길이 보이게 됩니다. 약속의 말씀만을 내가 붙들 때 나의 삶의 길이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길이 열릴 뿐만 아니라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나의 협력자들을 붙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나아감에 있어서 방해를 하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평강의 등불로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